어? 디스코드에서 찾는다고? 그건 좀 부끄러운데. 디코는 못 들은 척하자. 나랑 친해지고 싶다 했다고? 김브루님이? 낭만 있다 되게.
만날 생각에 너무 설렌 거 아니야?
안 설렜어. 뭔 소리야.
저 때문에 화났나요?
와. 아.
닥쳐라 이수피.
이거 왜 빨간색 있어? 엔비디아 그래픽. 어, 잠깐만요. 이거 어려워요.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너무 어려워요. 잠깐만요. 이거 너무 어려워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김수피!
와! 헐! 킹감만! 어딨어?
김수피!
에프몽! 에프몽 어딨어? 에프몽!
나 여기 하늘 위에 있어.
하늘 예쁘다. 헐, 에프몽! 에프몽, 이게 얼마만이야. 이 입 돌아간 거 봐. 이 얼마나 오랜만에. 연지 언니! 연지 언니 보고 싶었어.
아이 귀여워.
마카오톡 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뭐야?
마카오톡 서버는 아프리카티비, 트위치, 유튜브 세 곳의 플랫폼이 대통합되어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야생 서버이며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뭐, 성우?
오.
어때? 서로 조금은 다른... 근데 내 다섯 줄은 좀 힘들어. <laughs> 좀 읽지 못, 읽지를 못해. 자, 그럼 이제 오른쪽에 포탈로 들어가서 마카오톡, 마카오톡에서 새로운 마생을 시작해보세요. 와! 와! 어.
야! 내가
먹을 거
내가 왔다!
와, 와, 여, 와, 연예인이다. 와, 연예인이다. 와, 수피다.
여자!
수피다. 제이야, 제이야.
아, 여기 사람 개 많네. 부자부자가네. 난 지금 좀 배고프니까 좀 부자 같은 사람 만나서 밥 좀 받아야 돼. 어?
솔직히 말할게. 몇 개 훔치긴 했어. 수박 여섯 개 하고 빵 세 개 훔치긴 했어.
아, 기억났어. 어, 나, 나 그거 그 스물여덟 개 있잖아요.
아, 그분이시구나.
제가 지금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안 되겠어.
수프.
주별아, 건강히 다녀오고.
다녀올게.
응원할게.
어, 나 십일 대 입대 전용으로 여기 들어갔어.
응원한다. 체리님!
어,
식사하셨어요? 아니, 식사하셨는지 궁금해서요. 체리님, 걱정돼서 왔어요. 안 했어요? 왜요? 식사할 거리가 없으세요?
아니요, 많은데 좀 드릴까요?
어머, 아 그러면 감사하죠. 이렇게 막 받아도 되나 몰라. 체리님, 전 식사하셨는지 궁금해서 온 건데. 어이구야.
이거 농사용 땅 있잖아요.
제가 곧 부자 될 사람이라 부자 돼서 갚으러 올게요, 체리님. 저점 매수 잘하셨습니다, 고 체리님.
뭐.
체리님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좋은 땅이네. 사람들이 좋은 땅이야. 어, 김블루님 보고 싶은데. 나 김블루님 보고 싶은데.
블루님 트위치에 있어요.
어머, 어디서 말씀하고 계세요?
아래요.
하셨는데요?
니즈님은 로나에서 봤잖아.
네. 아하, 블루님, 블루님 제가 모셔온 거라서.
니즈님. 아, 진짜요?
나중에 블루님한테 같이 인사 가실래요, 그럼?
어, 좋아요, 니즈님.
지금 가도 되긴 할 텐데 블루님 뭐 하시는 거 없으면.
어, 구경 가볼까요, 그러면?
어, 그럴까요?
어, 접수 종료라는데요, 니즈님?
리브 타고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니즈님, 저 여기서 끌게요.
저도 여기서 끌게요.
알겠습니다.
네.
아, 이제 막 왔는데 블루님 만나기 힘들어. 나만 못 봤어. 왜 님들은 보고 난 안 봤어. 김블루님이 진짜 그건데. 나 배그도 안 하던 시절 뜨뜨뜨뜨 김블루. 어? 디스코드에서 찾는다고? 그건 좀 부끄러운데. 디코는 못 들은 척하자. 나랑 친해지고 싶다 했다고? 김블루님이? 아, 정말? 우연히 만난 척하자. 이거 근데 오란다고 다 가면 안 돼. 오란다고 다 가면 안 돼. 김블루님 말 안 된다 근데. 와, 김블루님 나 진짜 방송도 안 하던, 안 하던 시절에 유튜브로만 봐, 보시던 분들. 낭만 있다 되게.
이수피 근데 김블루님 만날 생각에 너무 설렌 거 아니야?
안 설렜어. 뭔 소리야. 오십 조 본다고? 그거 보면 안 되는데. 오십 조 보면 안 되는데. 오십 조를 보시면 안 되는데. 우아 듣고 뭔 소리냐 했다고? 그거를 노캠 시절 우아를 모르시네. 그게 참 그 야무진데 말이야. 아, 나 근데 그런 거 있는데. 이런 뭐랄까 자연스럽지 않은 만남에선 좀 쑥맥인데. 조졌네. 에헴, 에헴. 블루님 안녕하세요. 블루님 안녕하세요. <laughs> 어, 잠깐만. 뭐라고요, 여러분? 갑자기 채팅 빨라졌는데 이유를 모르겠어서 그런데 무슨 일을 <laughs> 블루님이 수피님이랑 저랑 또 누구께서 스쿼드를 하자고. 하, 배그 스쿼드를 블루님이랑 해도 될까요? 제가 그러면은 하자고 했어요, 니즈님? 아니 니즈님 그런 부담되시겠다 진짜. 그런 행동을. 아니 김브로님과 같이 배그하는 건 너무 귀한데. 아니 사실 브로님 보면서 당황을 한 이유가 완전 방송 초창기 시절에 제가 배틀그라운드 한중전 멸망전 느낌으로 나갔었을 때 블루님이 계셨는데 전 몰래 뒤에서 지켜봤습니다. 헉, 김블루다 이러, 이러면서 블루님, 블루사마 감사합니다. 같이 스쿼드 해주셔, 해주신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거 노캠 때 뵀어야 말투가 예뻤는데 지금은 말을 착하게 하는 방법을 까먹어서 어쩔 수 없다.
골드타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니마 안 설렜다며요.
아, 전 설레는 감정 잘 모르고. 이번이 전 제일 재밌을 것 같아요. 그냥 편하게 힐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서버에 그게 있잖아. 한계가 있었잖아. 나는 로나 서버였는데 퐁퐁 서버 사람들이랑 못 친해지는데 게다가 여기는 트위치 사람들까지 친해질 수도 있고 여기는 김블루님도 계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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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어 잠깐만. 퀵뷰 일단 드렸어요. 안녕하세요, 블루님. 블루님, 제가 퀵뷰 드렸으니까 저랑 배그 한번 할게요. 제가 이래봬도 배틀그라운드는 조금 하기 때문에 폐는 끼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만. <clears throat>
저 사티어라 도움 안 됩니다.
아이! 블루님이 어떻게 사티어예요. 도망간다고? 어, 왜 도망가지 마시지? 어디? 김블루가 어딨어? 어? 리즈님은 없지만
이게 재테크입니다.
저는 있네요. 블루님 어디 계세요? <laughs> 블루님 어디 계세요?
어, 수피님이다.
야, 하나링고.
스프.
링규.
스프.
링규.
스프.
야, 이럴 때가 아니야. 나 선약 있어. 다녀올게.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프리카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김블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뿔모 화이팅. 아, 가자.
아, 화이팅 화이팅.
뭐야, 근데 여기 땅이 근데 여기 너무 많아 사람들.
사람이 많으니까 땅도 많아.
구찌를 입고 계시네요. 명품을
아, 좀, 좀 많이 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찌 이거 비싼 옷을 입고 계시네요.
블루님.
여기 시끄러우니까 옆으로 좀 가죠. 잘 안 들립니다.
그래요? 아, 그러면 거지한테 적선 좀 해주세요.
어, 리즈님.
무슨 물이야?
네.
수피님은 마이크 안 되시는 거예요?
아니요, 블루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킥뷰 감사합니다.
어. <laughs> 블루, 블루님 너무 반갑습니다.
잘 봤습니다.
구독권은 제가 넣어드렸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블루님 구독권 받으시면 그런데 한 달 동안 방송은 조금 봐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아, 그런 게 또 있어요?
수피님한테 묶어놨어요.
<laughs>
블루님.
네?
블루님 제가 진짜로 정말 옛날부터 블루님 봐서 정말 지금
진짜로 예, 아, 입 발린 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예요, 블루님, 전 그런 말 하고 싶어요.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오늘 만나는 사람마다 그 얘기예요. 진짜.
당황하실 수도 있겠지만 블루님 한종주 때 저는 블루님과 같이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전 그때도 블루님이 있는 걸 알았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랬구나. 아, 그러면 뭐
블루님은 기억 못하실만 해요. 블루님은 마인크래프트 좀 잘하세요?
그럴 리가.
아.
저 마인크래프트 완전 십 년 전에 처음 방송할 때 했었고 그 이후로는 잘 안 했어요.
블루님 아프리카티비 땅 어디예요?
아, 지금 이제 지으려고요. 그래서 부른 거예요.
어디에다가요?
좋은, 좋은 땅 없나 이러면서 물어보려고.
아, 아,
수피님은 어디 세요?
저도 요 언덕 넘으면 바로 앞에 있는 땅인데
어? 아, 구경 갈까요? 집 구경 가도 되나요?
어, 수피님이다, 이거.
저도 땅만 박아놨지만 땅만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제 친구 희꿈이라고 하는데 저희 동네입니다. 여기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생, 생긴 걸로 뭐라기 그런데.
안녕하세요. 밥, 아유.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괜히 욕하면 안 될 것 같은 비주얼이시네. 여기 집, 집터를 찾고 있어요.
여기 동네 어떠세요, 블루님? 집터.
어, 여기 안 그래도 제가 평탄화 야물딱지기 하고 있는데.
어, 괜찮은데? 평 하나, 한 땅으로 하나 그냥.
<laughs>
제가 개, 채가도 되나요?
그렇죠, 그렇죠. 어, 당연하죠.
요 땅 하면 되겠는데?
여기 입구도 가깝고 성스러운 땅이고 동네가 아주 시끌벅적해서 좋아요.
여기 비어있다 지금.
여기 어떠세요, 블루님?
제가 지금 우물딱지로 하느라.
어, 했어요, 지금.
했어요?
여기 이제 제 땅입니다.
와.
아이고, 블루님 땅이네.
감사합니다.
와.
블루님, 집 짓는 그거 잘 모르시죠? 집 잘 안 지어보셨죠?
모르죠? 그쵸? 음, 음.
저랑 희꿈이가 도와드릴까요? 집 지어놓는 거?
감사합니다. 어, 좋죠.
그러면 화이트리스트를 저희를 주, 주세요.
좋죠, 좋죠. 감사합니다. 했습니다, 했습니다.
일, 일 빌고 있습니다.
어, 화이트리스트를 했어요?
네네네.
어이구, 역시 똑똑하시네.
와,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만 말해도 열 가지를 하시는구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조만간 배그 또 해요.
니즈님이랑 같이 배그해요.
애니멀이라서.
제가 니즈님은 잘 알려줄 수 있으니까.
오케이, 수피님이 담당해 주시고.
제가 담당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하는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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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그는 어렵지 않으니까
우와!
열심히 배워야겠다.
마을 좀 돌아다니러 갔다 올게요.
다녀오십시오.
슈퍼스타 다녀오세요.
또, 또, 또 봬요.
네.
아, 실수 아닙니다.
또 봬요, 블루님.
네, 또 봬요.
네.
니즈님. 니즈님은 정말 천사예요. 니즈님은 천사라고 할 수 있어요.
수피 그냥 아주 그냥 순한 양이 돼가지고 그냥 소녀팬 마냥 아주.
무슨 소리니, 꿈이야. 호호호호호호.
자기야, 나 방송 껐어.